어떻게 보면 약간 좀 사적인 질문일 수도 있는데 우리 그 목사님께서는 오늘 또 반전의 하나님에 대한 말씀을 해주셨는데 목사님 삶 가운데 반전의 하나님의 손길이 있으셨던 적은 언제였는지 한번
네.
어.
여쭤보고 싶습니다.
자,
질문이 점점 어려워지네요. 여기는 솔직하게 얘기해서, 그리고 여기는 사적인 거, 사적인 거 얘기하기 제일 힘들지.
음. 예.
예.
사적인 질문 하지 마세요.
<laughs> 전화로 물어보세요.
오늘 프로그램이 올포원에서 새롭게 하소서로 지금 이제 바뀌고 있습니다. <laughs> 아, 저 같은 경우에 음, 그 지금 목회하는 곳 직전에 목회하는 그 여건들이 참 힘들었던 교회였어요. 참 좋은 분들하고 목회를 했지만은 저희 가족이나 제가 떠맡아야 되는 현실은 참 고통스러웠습니다. 음. 경제적으로도 힘들었고 특별히 사택이 지하 사택이어서 여러분들 이번에 혹시 뭐 우리 그 기생충이라는 영화 보셨는지 모르겠지만은 옛날에 우리가 살던 집하고 똑같더라고요.
반지하.
예, 반지하가 아니고 완전 지하였죠.
완전 지하.
완전 지하, 네.
사택이 지하에 있어서 나름 뭐 좋은 것도 있었어요. 겨울엔 따뜻하고 여름에는 시원해요.
어.
하는데 참 이게 만만치가 않아요. 아침에 일어나면 뭐 곰팡이가 많이 끼어 있다든지 또 여름에 장마가 오면 사택이 침수가 돼.
아,
어.
그러면 하나님은 주로 낮에 비를 안 주시고 밤에 내려, 새벽에.
맞아, 맞아. 자고 있을 때.
그러면 우리 아들 그 지호하고 현관에서 그 넘치는 턱이 요 정도 되는데 물을 안 퍼내면 사택이 침수되기 시작하니까 어.
아, 주여.
제가 지호 보고 지호야 홍수가 임했다 빨리 나와라. 우리 지호가 그때 초등학교 육 학년이었는데 같이 밤새도록 그 물을 퍼냈던 날들.
음. 음.
그리고 또 다 좋은데 화장실이 없어요. 그 화장실을 가려면 계단 위로 올라서 교회 문 열고 동네 그 앞에까지 가야 돼요. 또 화장실도 없고 여름에 장마가 들이닥치고 곰팡이 피고 이러니까 애들이 그런 환경 속에서 아빠는 뭐 목회를 한다고 하지만은 참 어렵죠. 가다 보니까 저도 지치더라고요. 그리고 아내도 힘든 시간들을 많이 보냈고요. 그러니까 우리 고향에 우리 어머니 돌아가셨는데 그때 이제 주일날만 되면 전화를 주세요. 관성아, 이번 주에는 손님들 많이 왔나? 우리 어머니는 교회가 뭔지 잘 몰라요.
음. 음.
손님들.
엄마 손님들 많이 안 왔다. <laughs> 우리 어머니 하시는 말, 내가 너를 낳아서 키운 장본인인데 너는 목사 스타일 아니다. 노가다 스타일이다. 울산에 내려와서 중공업에 비정규직으로 취직하면 정상적으로 돈 벌어서 애들 공부시키는 거 엄마 죽기 전에 한 번만 보여달라고 우리 어머니 막 애원하시는 거예요. 저도 가다 가다 보니까 지치더라고요. 지쳐. 더 이상 하나님 앞에서 더 이제 목회 못하겠다고. 음. 저의 능력과 힘으로 더 이상 이걸 지속할 수가 없습니다. 내 인생도 너무 비참하고요. 그래서 목회는 이제 거의 그만두려고 마음을 먹고 있었더랬죠. 그때 이제 그 우리 지호, 아들 지호가 그 초등학교 학교에서 글쓰기를 했는데 그 고양시에서 일 등을 했어요.
오.
뭐 교장 선생님이 저보고 지호가 글을 참 잘 쓴다 하더라고요, 우리 아들이. 그래서 뭐 인생이 힘든데 아들 뭐 글 좀 잘 쓰는 거 그거 뭐 귀에 들어오겠습니까? 아, 그렇습니까? 그냥 그러고 말았어요. 근데 좀 있다 보니까 지호가 이 고양시 대표로 경기도대회 글쓰기 대회를 출전을 하게 됐어요.
아.
그래서 제가 아비로서 아들한테 꿈과 희망도 줘야 되지만 아버지는 현실도 가르쳐야 되잖아요. 음. 김지호, 니는 안 돼 임마. <laughs> 여기는 대치동 학원가의 논술훈련 집중적으로 받은 아들 전부 다 온다 애들. 그리고 교수님 아들, 선생님 아들, 큰 교회 목사님 아들 다 온다. 너는 출전하는 데만 의의를 가지면 된다.
음.
딴 애들은 공부할 때 너는 글쓰기 대회 나가는 그것만 해도 초등학생에게는 큰 보람 아니겠냐 하니까 아빠 여기가 그런 대회냐 하니까 편안하게 가.
어.
아빠가 만 원 줄 테니까 떡볶이 사 먹고 학교 하루 빠져먹는다. 그 기분으로 그냥 갔다 와.
음.
해서 아무 기대를 안 하고 보냈어요. 근데 우리 지호가 그 경기도대회 어린이 글쓰기 대회에서 대상을 타가지고
야.
아무 기대를 안 했는데 깜짝 놀랐어요.
야.
너 도대체 어떻게 무슨 글을 썼어 하니까 나 아빠 말 듣고 절대 비관 정신으로 나는 안 된다, 나는 안 된다 이런 마음으로 시험장 들어갔는데 심사위원 선생님이 초등학교 글쓰기는 띄워쓰기, 맞춤법, 논리, 내용 이런 것보다 글 내용이 감동적이면 상을 탄다고 하시길래 아빠가 내가 무슨 글을 써야 될지 그 순간에 영감이 떠올랐어요. 또 목사 아들이라고 단어를 영감이라고. 영감이 떠. 근데 글 제목이 뭐야 하니까 글 제목이 홍수와 요강이에요.
오.
우리 화장실이 없어서 우리는 매일 아침에 요강을 버렸는데 한 번은 제가 요강 버리기 싫어가 우리 지호한테 맡겼는데 지호가 이거 들고 가다가 계단에서 이 쏟은 적.
넘어졌어요? 아하.
아.
그 저하고 이 물 퍼내, 퍼내던 거, 요강 나르던 거 그걸 쫙 쓴 거예요. 홍수와 요강이라고 하는 것은 제 개인적으로는 저의 삶의 비참한 결과잖아요. 근데 홍수와 요강이라고 하는 단어를 제가 들었을 때, 야, 내가 다시 용기 내서 목회해야 되겠다.
나는 실패했고 나는 비참하다고 생각했던 그 삶의 내용도 하나님은 그걸 붙잡아 우리 삶에 기쁨도 주시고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시는구나. 그때 제가 결심했어요. 하나님, 다시 목회하겠습니다. 아. 끝까지 가겠습니다. 그러나 큰 교회에서 불러주면 바로 가겠습니다. <laughs> 그게 제가 기억하는 반전을 일으키시는 하나님의 그 스토리의 한 내용입니다.
어.
어우,
예.
아멘.
박수 한번 주죠.
와.
와, 정말 새롭게 하소서 듣는 줄 알았어요, 진짜.
네.
예.
어.